조금만 버티면 괜찮아져.
조금만 버티라고요?
그래, 조금만 버텨봐.
조금만 버텨. 그래, 버텨보자. 조금만 더. 그래, 조금만 더.
시끄러워! 잠 좀 자자. 전기세 엄청 나오겠네.
굿모닝! 똑똑.
엄마!
노크했으니까 누구세요라고 해야지. 누구세요? 나야! 누구냐고 물어야지. 아유, 내가 누구죠? 엉클 그랜파지. 누군 누구겠어? <laughs> 야, 무릎 치곤 손이 굉장히 매운데. 눈물 쏙 빠지지? 꼬마야, 너네 집 부실공사인가 봐. 무섭다고 하는 말이 밖에서도 다 들리더라고. 내가 들어가서 도와줄까? 어, 맞다. 벌써 들어와 있네. 이봐, 엉클 그랜파. 냉장고에서 뭐 좀 꺼내 먹고 있어. 난 얘랑 진지하게 얘기할 게 있거든. 알았어, 엉클 그랜파. 얘, 내가 비밀 얘기해줄까? 사실 나도 너처럼 어렸을 때 어두운 게 엄청 무서웠다.
정말요?
그럼 어둠 속엔 다리가 여러 개 달린 거미괴물, 벽장 속에 숨어 사는 거인괴물, 눈이 50개 달린 늪지괴물이 있잖아. 그 중에서 가장 무서운 건 침대 밑에 숨어있는 어둠의 야수야.
와우, 근데 이젠 안 무서워요?
아니, 무섭지. 하지만 누가 이런 상상을 하더라고.
와, 햄 샌드위치가 나보다 더 맛있겠지?
어둠보다 더 무서운 게 뭔지 알아? 바로 우리의 상상력이야. 자, 그러니까 얼른 불을 꺼봐. 어두운 건 문제도 안 된다는 걸 내가 보여줄게.
이게 뭐예요? 어두우니까 상상이 더 잘 되잖아요.
아우, 그러게. 나도 내 상상력이 이렇게 풍부해진 오늘 알았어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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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무서워라. 넌 어두운 곳에서 겁이 날 땐 어떻게 하니?
엄마를 불러요. 그럼 오셔서 불을 켜주시거든요.
엄마! 엄마!